기댐 길항영. 기댈 자리 있을 땐 그 자리 몰라도 떠나고 나면 휑한 그 자리. 기댈 자리 빈 자리. 주목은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는데 고작 백년살이 그 세월도 길어서 먼저 가고 나중 가고 오랜 세월 한자리에서 몸 부비며 지내다 보니 바라보는 하늘도 숨 쉬는 공기도 같아. 소근대는 바람소리에도 기쁨을 나누고 모진 바람 불 적에는 서로를 껴안았지. 계절이 지나가는 사이마다 나이테를 곱게 가꾸며 살아 천년 죽어 천년 그렇게 살아가자고.